그러면 마지막으로 디지로그 셀링의 필요 역량과 활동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주로 이제 IT 관련 업계에서 뭐 애플리케이션 활용기나 신제품 발표회 등으로 이러한 그 웨비나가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술 발전에 따라서 웨비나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해질 전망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영업 대표들이 이러한 세일즈 뉴 노멀의 시대에서 어떻게 디지로그 셀링의 전문화를 이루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outbound cold calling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를 제가 선정을 했는데요. 결국 영업의 핵심 목표는 저는 신규 고객의 확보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신규 고객의 창출은 여전히 outbound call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무슨 얘기냐? 결국 우리가 뭐 웹 링크를 만들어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뭐 무분별하게 대량 이메일을 발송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또 처음 대하는 낯선 고객에게 대뜸 뭐 화상회의를 신청을 해가지고 얼굴을 마주하고 소통할 리는 아직까지는 만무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B2B 영업은 여전히 강조했던 바와 같이 아날로그 영업 역량을 통해서 승부를 내야만 하는 영역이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고 안전한 이 언택트 기반의 도구인 전화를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책에서는 그 코로나19 발생 그 이후에도 아날로그 기반의 전화 영업이 더욱더 증대되고 있는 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비교를 했었을 때 디지털 베이스의 뭐 웨비나, 뭐 컨퍼런스 콜, 뭐 디지털 전시회, 뭐 이런 그 체험형 AR, VR 서비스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더욱더 증가가 되었는데, 유일하게 아날로그 도구인 전화, 이 전화가 더 사용 빈도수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그 전화가 결국은 콜드 콜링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그 자료는 이제 동아 비즈니스 리뷰 2020년 6월 호를 보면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콜드 콜링의 이제 주된 그 목적이 뭔가 하면 전화를 통해서 낯선 가망 고객과의 약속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가 뭐 새로운 신규 고객에게 우리의 솔루션을 제안하기 위해서는 전화해서 방문하겠다. 이러한 이제 제안들을 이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의 디지털 웨비나로 모시고 싶다. 이렇게 이제 전환이 되는 건데, 뭐 AI가 뭐 자동으로 뭐 B2B 고객을 찾아 들어가 가지고 전화를 해서 뭐 웨비나로 초대를 하는 날이 뭐 언젠가는 뭐 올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향후 10년 내에 B2B 비즈니스에서 우리 인간의 영업 전략 수립 역량이라든지 고객을 어프로치해서 디지털 플랫폼으로 초대하는 역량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뭐 쉽게 변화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저의 그 첫 번째 서적인, 두 번째 서적이죠. 예, Promise라고 하는 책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 전화 기반의 영업 역량은 또 기존 고객과의, 신규 고객뿐만이 아니라 기존 고객과의 relationship을 또 강화하는 것에도 무척 유용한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첫 번째 디지로그 셀링의 전문화에 있어서 첫 번째 항목 outbound cold calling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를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디지털 기술의 활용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입니다. 뭐 두말할 것도 없고, 뭐 사실 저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이제 염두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뭐 기업 보면은 다양한 소통 기반의 협업 도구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뭐 대표적인 게 뭐 잔디, 뭐 슬랙, 저는 뭐 제대로 써보지도 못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 내에서는 소통 협업 도구로 이제 자주 활용이 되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스마트 워크 기반에서의 어떤 기능들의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라는 얘기인데, 결국은 뭐 기존 오프라인에서 고객을 만나서 제품 시연하고 가격 협상했던 모든 영업 활동을 VOD 형태로 혹은 뭐 온라인 live commerce 형태로 제작을 해가지고 소통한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겠죠. 또 실시간으로 상호 소통할 수 있는 뭐 메신저 기능들이 더욱더 입체적으로 아마 더 구현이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결국은 핵심 포인트는 그거 같아요. 기업에 따라서 이런 그 디지털 기반의 컨텐츠들도 제작 환경에 따라서 편차는 많이 클 거예요. 뭐 대기업하고 뭐 소기업하고 그 기능적 차이, 만드는 메이킹 능력의 차이는 많이 나겠죠. 그렇지만 핵심은 뭡니까? 결국은 저는 콘텐츠의 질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콘텐츠의 질에 있어서 장비도 중요하지만 결국 핵심은 기획하고 편집하고 소통하는 역량에서 저는 좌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 환경에서의 무한도전의 유재석, 무한도전의 김태호 PD 같은 역량을 가진 영업 대표들이 이제 필요한 게 아니냐. 이런 걸 보면은 결국은 핵심은 컨텐츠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여하의 고객의 검색 기반에서 우리의 상품이나 솔루션을 잘 노출시킬 수 있을 것이냐. 그렇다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데 핵심적인 또 포인트는 뭐냐. 결국은 저는 사전 준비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에서는요, 제가 그 표 1에 그 디지로그 셀링의 필요 역량과 활동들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정리를 <clears throat> 좀 잘 해놨어요. 결국은 이제 완성도 높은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 시나리오를 기업은 작은 기업일수록 그 기능들은 결국은 특정 부서에서 주관을 하겠지만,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유관 부서와의 협업이 되게 중요한데, 크게 보면 뭐 고객 follow-up 역량, 뭐 제품 교육 운영 역량, 뭐 디지털 기반의 소통 역량들로 이제 크게 보면 묶여질 수 있는 건데요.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그거예요. 디지털 기반은 우리가 활용하는 도구일 뿐이고, 그 안에 담는 소통 역량들은 결국은 아날로그 역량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 이 코로나19 이후에 뭐 디지털화되고 뭐 언택트화가 되고 비대면 서비스가 된다고 해서 특별하게 놀랄 필요는 없다. 뭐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다양한 컴퓨터 기기나 디바이스 이용하는 게 처음부터 우리가 능수능란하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뭐 누구나 너무나 쉽게 활용하고 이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clears throat> 디지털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지털 기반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시간이 흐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익숙하게 활용하는 순간은 다가올 것이고, 그것은 경험치를 늘려가면서 <clears throat> 얼마든지 극복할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은 세일즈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본질적인 부분, 아날로그적 역량에서 어떻게 그 시대 흐름에 맞게, 디지털 기반의 흐름에 맞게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을 더욱더 저희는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그 디지털 피로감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즉, 뭐 여러분들 뭐 줌 fatigue라고 하는 말씀도 많이 들어봤겠지만, 우리가 이제 온라인에서 그 화상회의나 이런 뭐 웹엑스나 이런 거 소통을 하다 보면 좀 피곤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뭐 4시간 할 거 2시간으로 줄이거든요. 예, 8시간 할 거 4시간으로 줄여서 이틀 나눠서 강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었던 그 소통을 이제 디지털 기반에서는 그 피로감들을 줄여주기 위해서 요령껏 시간도 분배를 잘해야 되고 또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더욱더 강화하는 그러한 기반의 소통 교육이 필요하듯이 결국 고객과의 만남도 이제는 일방적인 제품 중심의 전달이 아니라, 메시지 전달이 아니라 어떻게 여하의 고객의 페인 포인트들을 딱 짚어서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고 또 고객과 즐거운 소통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을 고안해 낼 수 있느냐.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은 툴적인 측면과 컨텐츠적인 측면이 같이 고루 발달해야 되는 거니까 영업 대표가 그만큼 더 많이 신경 써야 되고 더 많이 준비해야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책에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상호작용은 디지털 기반에서 짧고 명확하며 핵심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말투에서부터 인터뷰 스킬 하나하나까지 리허설을 통해서, 네, 되게 중요한 말이죠. 리허설을 통해서 섬세하게 체크해야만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대표는 아날로그와 디지털 영역 모두에서 두루 탁월한 디지로그 셀러가 되어야 하고요. 이것이 곧 언택트 기반 미래 영업 대표가 갖추어 나아가야 할 전문가 영업, 찐영업의 모습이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